화면이 안 돌아갔지? 화면도 안 돌아갔어요? 어떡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이 카메라 밖에 돌리는 건데. 안 돌아갔죠? 잠깐만. 아직. 나 아직 준비가 안 된 게 아니라 지금 됐어요? 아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야! 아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지? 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 이거 하려면 끄고 다시 해야 된다고? 오케이. 다시 할게요. 편집!